우와, 한 달에 1,000만 원? 상우가 주식 투자 그거 내도 좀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노?
간단하다.
엄마, 저 돈 좀 빌려주세요.
민재야, 큰일 났다. 주식이 다 하한가다.
예? 아버지가요? 오빠 니는 일이 그렇게 중요하나?
잔말 말고 한 5억 정도 되니까 너희들 1억씩 나눠 해라.
해도 해도 너무하네. 아버지 이름으로 돼 있지만 그 돈 우리가 배우지도 못하고 식당 뼈 빠지게 꾸려나가면서 같이 번 돈이다.
이미 아버지 살아생전에 아버지가 다 주신 건데.
어디 제대로 한번 해보자.
이봐요. 내가 분명히 우리 가게 피해주지 말라 그랬죠.
저희가 손님들한테 한 번 더 얘기를 드리겠습니다.
잘 좀 해주세요.
아휴, 결국 폐업하셨네. 설마 우리 집 때문은 아니겠지. 근데 이게 뭐지? 설마 그린고깃집 사장?